네, 에, 올해 고향길 어떠셨습니까? 지난해보다는 그나마 설 연휴가 짧았습니다만 오는 길은 조금 힘들었다고 합니다만 에, 고향 내려가는 길은 많이 수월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한국도로공사 교통연구원 남궁성 박사와 함께 설 연휴 교-, 고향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가 이제 추석 연휴가 좀 짧아서 걱정들 많이 하셨는데 전반적으로 평가했을 때는 어땠습니까?
네. 네, 고향 가는 길이 더 이상 고통스러운 길이기만 하는 시대는 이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좀 더 즐기게 되고요.
네.
점점 나아지고 예전처럼 정말 참기 힘든 그런 고통 속의 정체는 많이
음.
예, 예, 뭐 한, 저 옛날에 보면 대전 내려갈 때 여덟 시간, 아홉 시간 걸린 적도 있었거든요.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대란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도로도 많이 생겼고요.
예,
특히 운전자들이 갖는 그 스마트성, 즉 정보를 적극 활용하고자 하는 의지가 높아지면서요.
어,
네.
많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예, 그럼 이제 고향 가는 길부터 얘기를 좀 나눠보죠.
네.
올해도 물론 뭐 예외 없이 민족 대이동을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차들이 고속도로 이용해서 고향에 갔나요?
아, 명절에 무려 삼천백만 명이 동시에 움직이는 대이동입니다.
음,
차량으로 따지면 하루 평균 약 삼백오십만 대고요.
네,
어, 연차량으로 하면은 약 천팔백만 대가 움직이는 그런 대이동입니다.
음,
아, 이런 아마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그런 교통 흐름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내려가는 길은 아무래도 이번 설 연휴 같은 경우에는 삼 일이라서 올라오는 길보다는 좀 수월했고요.
음.
어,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통정보를 이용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그 스마트한 운전자들이 많은 덕분에요.
예.
네.
어, 그 귀경길, 귀성길 모두, 어, 다소 원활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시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느 정도나 걸렸습니까?
네.
구체적으로.
아, 대표적인 구간이 서울에서 대전 구간인데요.
예.
어, 내려가는 길은 약 세 시간 오 분으로서 예년에 비해서 한 시간 이상 당겨진
음.
어, 예.
거고요.
예.
최대로 그 당겨진 곳이 한 두 시간 정도 되는 이제 부산.
예.
어.
예, 올라오는 길 역시, 아, 내려가는 길보다는 올라오는 길이 좀 힘들었죠.
예.
아무래도 예년에 비해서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가 더 걸렸습니다.
네.
음.
어, 대전 뭐 세 시간 오 분이면 평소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정도 아닌가요?
그렇죠. 한 1시간 정도.
예.
예.
네.
뭐 주말에 비해서는 한 삼, 사십 분 정도.
충분히 오고 갈 만한 시간인데 정리해보면 이제
예.
네.
교통량은 예년보다 늘었고 또 이 소요 시간은 감소했다는 건데 앞서 말씀하신 뭐 스마트한 운전자들 덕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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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운전자들이 교통정보로 이, 이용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굉장히 높아졌고요.
음.
그리고 현재 그 스마트 시대라고 할 만큼 어디서나 교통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이 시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두 번째는 정보의 활용 가치가 높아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 고속도로만 알려주든가 아니면 아, 국도만 알려주든가 이랬는데 지금의 정보는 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예.
음.
선택 가능한 국도하고 지방도까지도 함께 주고 있습니다.
어.
씨씨티비를 통해서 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국도의 씨씨티비까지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자들이 어느 길로 갈 것인가 판단이 좀 수월해졌고요.
예.
네.
그게 이제 말하자면 정보의 활용 가치가 올라간 거고요.
예.
세 번째는 어, 이번 설 연휴에 보인 특징이 이제 수도권의 정체가 많이 없었다는 겁니다. 예, 수도권은 그 차로도 확장돼 있고 특히 매번 막히는 상습 정체
음.
네.
구간에 갓길 차로라든가 부가차로 등을 통해서 통행 속도를 올려놨습니다.
음.
그래서 주로 수도권 외곽으로 정체가 많이 발생을 했고요.
음.
오히려 수도권 중심으로는 정체가 그다지 심하지가 않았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자, 박사님 지금 막 들어온 소식이 하나 있어서요. 그거 전해드리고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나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박희태 국회의장 여비서죠. 함은미 보좌관을 참고인 자격으로 불러 현재 조사를 벌이고 있다는 소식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
네, 함 보좌관은 이천팔 년 전당대회 당시 박 의장 측 선거 캠프의 회계 책임자로 선거관리위원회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검찰은 함 보좌관이 선거 캠프에서 금전 출납 등 회계를 실무적으로 담당했던 만큼 당시 캠프의 자금 흐름에 대해서 비교적 상세하게 소상하게 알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소식은 어, 이후에 또 들어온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올라오는 길, 귀경길을 따져보도록 하죠. 귀성길은 그나마 좀 분산이 됐는데 귀경길, 이 특히 이제 설날 당일날 이제 많이 막힐 것 같으니까 새벽에 일찍 출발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새벽에 아침에 많이 막혔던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어땠습니까?
음.
네, 저희 그 교, 연휴에, 명절 연휴의 교통을 이해하는 것은 그 집안에 계신 아주머니들의 그 성향을 이해하면은 바로 들어맞습니다.
예. 예.
음, 네.
보통 아침에 밀리는 이유가 차례를 지내자마자 그 성묘객 차량들하고 같이 합쳐지면서
그렇죠. 예.
네.
극심한 정체로 이루어집니다.
예.
아, 날이 갈수록 아침에 그 일찍, 어, 시댁을 나서서
음.
예.
오후에 이제 처가댁을 여유롭게 차려줘 보는 그런 그 시민들이 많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명절 당일은 그래서 따로 저희가 특별히 빠른 시간대를 찾기가 힘듭니다.
아.
네.
다만 그 시간대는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노선을 찾는 노력이 훨씬 중요하고요.
음.
예.
바로 그런 것에 지금 운전자들이 그 교통정보를 지혜롭게 활용하고자 하는 노력이 아주 빛을 발했던 것이 아닌가.
네.
예.
그렇죠.
빨리 나서다 보니까.
이게 처가 갈 때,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친정 가는 길 막히면 그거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
네.
빨리 이제 덜 막힌 시간대를 찾다 보니까 서로들
네.
네.
피해 간다고 피해 간 게 이제 한꺼번에 몰리는.
예. 또 요즘에 누가 정해줘서 일어나는 시간도 좀 통일되지 않았나
네,
예.
이런 생각도 들고요.
맞습니다. 예.
예.
자, 즐거워야 되는 고향길. 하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고 작은 사고들도 있어요.
네.
교통사고 어떤 통계도 나왔습니까?
예. 예년의 설과 작년 추석을 비교해 봤을 때, 에, 사망자 수가 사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예.
안타깝게도 작년에 한 네 명이 사망하셨는데요.
음.
어, 요번 설 연휴에는 한 명의 사망사고밖에는 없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운전자들의 마음이 여유로워지다 보니까 사고도 그에 따라서 좀 덜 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음. 음.
네, 밀리는 것보다 사고 안 나는 게 더 중요하고, 예, 그런 대책이 더 마련돼야 되겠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예. 자, 어떤 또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음.
예를 들면은 뭐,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애- 애플리케이션에서 씨씨티비 그 화면만 보고 이제
예.
네.
가잖아요.
음.
그거보다 좀 이렇게 좀 진화된 방법 같은 거 없을까요?
네, 우선 지금 교통정보에 대한 그 이용 적극도가 요번에 작년에 비해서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예. 예.
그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따로 그 이동의 서비스를 좀 더 획기적으로 높여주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자 하는데요.
예.
어, 운영자가 아무래도 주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도로공사 정보는.
네.
예.
이용자들끼리 서로 자기 앞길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어, 소통을 한다면은 아, 굉장히 우리가 그 색다른 어떤 이동의 과정에 경험을 하지 않을까.
아.
아.
어, 교통정보를 물론 온 그 도로를 잘 살피고 있는 운영자가 주는 정보도 매우 중요하지만
예.
네.
그 도로에 자기가 갈 길을 앞서가고 있는 사람들이 주는 정보야말로 또
그렇죠. 어.
음.
굉장히 그 소중할 수가 있습니다.
나보다 한 두 시간, 세 시간 앞서가는 사람이 그, 그 상황을 얘기를 해준다.
네. 네네.
어, 어떤 식으로요?
아, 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라는 거는 이십사 시간 그 무선으로 정보 시스템에 물려있는 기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자기가 원한다면, 그리고 누군가 잘 맺어주기만 한다면 누군가 늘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어.
음.
어.
더군다나 명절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가, 어, 동승자와 함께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따라서 동승자가 수시로 필요시에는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누군가 소통할 수 있는 환경에 있는 것이죠.
음. 예.
음.
그래서 아, 앞차와 뒤차를 적절하게 연결을 해주고 그 안에서 교통정보가 서로 소통이 될 수가 있다면은
음.
네.
아마 우리에게 새로운 교통환경이 주어지지 않을까.
음, 언제쯤 가능할까요?
네.
저희가?
아, 지금 서서히 시작을 했고요.
예.
아, 사실은 운전자가 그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단계별로 좀 이동의 과정을 좀 다른 서비스로 채워주는 그런 노력을, 어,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자 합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고향 가는 길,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이 편안하고 빨리 오는 게 제일 좋은 길 아니겠습니까?
네.
자, 지금까지 한국도로공사 도로교통연구원 남궁성 박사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